일단은 기다렸으니까 할로윈부터 볼게요, 여러분. 가면 신사의 초대장을 받았고요. 네? 아, 이거 렉 때문에 그런가? 사람이 좀 많나 본데요. 너무 많나 본데요. 뭘 하지를 못하겠네. 사람 없는 데서 하면은 가지지 않을까? 아, 족버그네. 될란가 여긴? 어? 아, 가지네. 아이, 뭐야. 여기 뭐 무덤 그 영상 미리 봤는데 무덤에 있는 이름 찾아가지고 뭐 하던데, 와, 존나 많네요 사람들. 고양이의 충고 뭐지, 그렇게 놀랄 일인가. 뭔가 무덤 받겠어 유령처럼. <gasps> 죽는다 씨발. 누구야? 아, 미친놈인가 진짜. 삼백만 원짜리 저 검은 보다리. 아, 맞는 것 같은데요? 아, 보다리 존나 푸네 여기 옆에서. 자, 무덤을 기억하도록 해보자 한번. 라즈벨 있고요. 아, 여기구나. 라즈벨, 이베트, 니콜라스 베리에르. 못 외우겠는데요 저. 라즈벨, 베리스, 니콜라스, 라즈베르. 나도 한번 들어가 보자. 이베트, 니콜라스, 베리에르, 아, 라즈벨. 아, 바로 변신시켜줄 거예요. 문지기요? 아, 얘구나. 자, 들어왔고요. 아, 얘입니까? 굴뚝 쪽으로 가볼게. 굴뚝으로 한번 가보죠, 여러분. 얘입니까? 어, 얘도 아닌데? 굴뚝이 따로 문이 있었네요. 아, 아, 조나스가 여기 있었네. 인형 만들기, 천 조각을 구해와라. 삼십 개 됐고 조금만 더 모을게요. 아, 이렇게 몇 번을 해야 되는 거야? 아, 점점 만들어지는 거 보이죠? 아, 삼십 개면 되네. 충분하네. 눈물, 우울한 얼굴 가면 뭔가 얻긴 했네. 명중률 십? 뭐? 전사 여러분, 무조건 하십시오. 명중 십짜리를 준다고? 근데 십일월 칠일까지인데 거의 한 달 남았거든요, 이거. 쓸만할 것 같은데? 굴뚝 쪽으로 가... 조나스의 방 쪽으로 가볼게. 아까 이걸로 안 했죠? 어, 아, 얘였네요.
맞지? 아, 이건 조나스의 서재로 가면 되겠네요. 악보를 찾아다가 그 피아노 위에 올려달라. 피아노는 로비에 있죠? 홀에? 어, 피아노 열렸어. 어? 이게 아니에요? 아, <laughs> 클릭이구나. 아씨. 클릭 먼저 해볼걸. 어? 아, 웃는 얼굴 가면을 또 받을 수가 있겠네요, 이제. 이동속도 칠, 이건 딱히 난 필요 없을 것 같고. 눈물, 이거 다른 퀘스트인데 이번에 보상은 화내는 얼굴 가면. 조금 다른 거네요. 이 친구는 옵션이 어, 그렇군요. 마지막 네 번째 퀘스트 한번 깨볼게요. 자, 마지막 가면 우는 얼굴 가면. 근데 훈장 안 주는 것 같은데. 자, 네 번 다 깨거든요. 가면 일단은 네 개가 다 있긴 한데 지금 이렇게 보이는 거 퀘스트템, 퀘스트템 점프력이구나 이건. 쾌, 쾌, 쾌 총 다섯 개 캐템을 모았는데 이제 또 뭔가 또 줄지 한번 보도록 하죠. 훈장을 조금 기대를 해볼게요. 퀘스트가 나와 있고요. 이렇게 숨겨진 방. 어? 액자방으로 가보세요. 아, 제한 시간이 있네. 이게 오 분 내로 찾아야 되는구나, 저기 히든 맵을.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액자방인데? 숨겨진 방이 어딘데? 아, 액자 눌러야 돼요? 일, 오 이거요? 아닌데? 이거요? 아, 하고 가운데 한 바퀴 돌아 원래 자리로 돌아왔다. 아, 이게 패턴이 있구나. 다 깨면은 저주를 푼 자의 훈장, 훈장을 주네, 이렇게. 자, 여기 할로윈 이벤트 모든 퀘스트는 일단 다 깬 것 같고요. 훈장 옵션을 한번 봐야죠. 아, all stat 사야? 이속까지 달려있네. 십이월 일일이면은 어? 좀 많이 남았네요. 그냥 이 가면 하나랑 이 훈장 이것만 딱 먹으러 오는 거네요, 전사 입장에선. 근데 이속 가면도 하나 있긴 한데 어, 그것도 괜찮고, 근데 나머지는 별로.